우리 모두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모두 함께 400장 함께 찬송합시다. 400장입니다. 험한 시험 물속에서 나를 건져주시고 노한 풍랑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권세 능력 무한하사 모든 시험 이기고 풍랑까지 다스리는 주님 앞에 비오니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죄악길에 빠진 이 몸 캄캄한 데 헤매며 부르짖는 나의 원 들으소서 내 주여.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아멘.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여정에 우리가 알 수 없는 수많은 일들이 생깁니다. 우리가 예상치 못한 일들이 생기기도 하고 또 험한 산을 넘어갈 때도 있고, 그럴 때마다 우리가 주의 손길을 의지해서 이 모든 일들을 감당하는 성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주님, 그 손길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셔서 우리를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우리를 지켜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의 품에서 우리의 인생을 펼쳐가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품에서 우리의 소망을 펼쳐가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품에서 우리의 삶이 하늘의 풍성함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품 안에서 하늘의 축복을 마음껏 누리는 저청중앙교회에 살아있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가 험한 시험불 속에 있는 것 같은 아버지 하나님 그런 인생길을 걸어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노한 풍랑이 우리 앞에 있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풍랑을 아버지 하나님 어찌할 수 없어서 아버지 하나님 두려워하고 힘들 때가 있습니다. 죄악길에 빠져서 캄캄한 데를 헤맬 때가 있고, 아버지 하나님 고통의 삶이 지속될 수도 있고, 근심과 걱정에 쌓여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이 힘겨운 싸움 가운데 있을 때도 있습니다.
아버지 우리는 무수히 많은 어려움들 앞에 직면하고 아버지 고통이 일상이 되고 아버지 하나님 근심과 걱정과 아버지 하나님 원망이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에 아버지 하나님 스쳐 지나갈 때가 얼마나 많은지, 아버지 하나님 그럴 때마다 우리의 능력으로 우리의 인생을 감당할 수 없고 아버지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인생을 감당할 길이 없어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님 앞에 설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그 손길로 품어주시고 아버지 그 손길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그 손길로 우리를 다스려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복된 강가로 인도하여 주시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생명의 물가로 인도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목마른 우리를 목을 축이게 하여 주시고 배고픈 우리가 배불리 먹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생명의 떡을 먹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신 놀라운 축복을 누리는 백성들, 저청중앙교회 성도들 오늘 이 아침에 주여 붙잡아 주시고 그 영혼을 깨워주시고 아버지 그 영혼이 아버지 순한 털, 아버지 하나님 털처럼 아버지 하나님 부드러운 털처럼 아버지 물을 머금기에 아버지 하나님 온전한 털처럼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머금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영혼을 굳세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우리의 영혼을 새롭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 번째로 기도할 제목은 저청중앙교회에게 강력한 부흥의 역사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저청중앙교회 성도들 영육의 강건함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이 코로나 위기를 잘 극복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들 각 가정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코로나 위기를 잘 극복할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이 시간 저청중앙교회 부흥과 성도들의 안녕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저청중앙교회를 부흥시켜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청중앙교회가 아버지 하나님 이 코로나 위기를 잘 극복하고 아버지 하나님 이곳 이 제주 땅에서 부흥의 새로운 역사를 써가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일에 저청중앙교회 성도들을 아버지 하나님 부흥의 주역으로 아버지 헌신의 주역으로 불러주시고, 아버지 저청중앙교회 성도들 가정마다 아버지 하나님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이 코로나 위기를 아버지 하나님 믿음으로 극복할 수 있는 신앙을 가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코로나 위기에 신앙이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시며 아버지 하나님, 이 코로나 위기 때 오히려 아버지 단단한 신앙을 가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청중앙교회가 아버지 이 위기 때 복되다 칭함을 얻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쓰임받는 거룩한 교회, 온전한 교회, 능력이 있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더욱더 부르짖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고 부르짖을 때 응답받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 가운데 찾아와 말씀하여 주시고 오늘도 우리 가운데 찾아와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 아침에도 주의 백성들 은혜로 이끌어 주시고 은혜의 강가에 세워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의 물을 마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땅을 살아가는 백성들, 날마다 승리하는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민수기 7장 말씀입니다. 민수기 7장 1절부터 9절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수기 7장 1절부터 9절입니다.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장막을 세우기를 끝내고 그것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하고 또 그 모든 기구와 제단과 그 모든 기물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한 날에 이스라엘 지휘관들 곧 그들의 조상의 가문의 우두머리들이요 그 지파의 지휘관으로서 그 계수함을 받은 자의 감독된 자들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들이 여호와께 드린 헌물은 덮개 있는 수레 16대와 소 12마리, 지휘관 두 사람이 수레가 하나씩, 지휘관 한 사람의 소가 한 마리씩이라. 그것을 장막 앞에 드린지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그것을 그들에게 받아 레위인에게 주어 각기 직임대로 회막의 봉사에 쓰이게 할지니라. 모세가 수레와 소를 받아 레위인에게 주었으니 곧 게르손 자손들에게는 그들의 직임대로 수레 둘과 소 네 마리를 주었고 므라리 자손에게는 그들의 직임대로 수레 넷과 소 8마리를 주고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에게 감독하게 하였으나 고핫 자손에게는 주지 아니하였으니 그들의 성소의 직임은 그 어깨로 매는 일을 하는 까닭이었더라. 아멘.
우리 인생은 공간에서 시작해서 공간으로 마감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을 요람에서 무덤까지 이런 얘기를 하죠. 그리고 우리 인생은 공간을 채우는 일을 합니다. 그래서 집을 짓고 집안에서 살다가 사는 일을 일평생 동안 합니다. 그래서 인생은 공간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공간을 어떻게 꾸며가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결정되는데, 공간을 성결하게 채우고 성결하게 가꾸어가는 사람이 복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인생이란 공간을 성결하게 가꾸고 또 가정이란 공간을 성결하게 가꾸는 사람들이 복이 있는 거죠. 성결은 그래서 공간의 언어예요. 사랑은 이 공간을 향한 열정이에요. 우리 자녀들의 삶을 사랑으로 우리 자녀들의 공간을 채우는 거죠. 모세가 장막 세우기를 끝냈다. 장막은 어떤 공간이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한 하나님의 임재의 공간이죠. 이스라엘 공동체는 장막을 중심으로 구성된 공동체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임재를 중심으로 구성된 공동체라고 할 수 있어요. 이런 공간적인 차원에서 장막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중심이에요. 오늘 가정이 우리의 인생의 중심인 것과 똑같습니다. 영적인 차원에서 볼 때 장막은 거룩해야 돼요. 장막은 성결로 채워져야 돼요. 거룩함의 원형이에요. 장막, 곧 성막이 완성된 것을 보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감격했어요. 왜냐하면 거룩하신 하나님이 거기에 계시니까. 성결하신 하나님이 거기에 계시니까요. 그러므로 자신들이 성결해지고 자신들이 거룩해지기를 소망했으니까요. 그래서 이스라엘 각 지파의 우두머리들이 하나님께 똑같이 한 마리씩 예물을 드려요. 그래서 소 12마리와 수레 6대. 그러니까 12지파의 우두머리가 한 마리씩 드렸으니까 12마리. 그리고 두 지파당 하나씩 수레를 드렸으니까 6대. 그래서 12마리와 6대를 드려요. 그런데 이것을 게르손 자손에게는 수레 2대하고 소 4마리, 므라리 자손에게는 수레 4대하고 소 8마리를 줘요. 그런데 고핫 자손에게는 아무것도 주지 않아요. 왜냐하면 고핫 자손이 하는 일은 어깨에 매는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수레와 소가 필요 없었던 거죠.
지파의 우두머리들에게는 똑같이 모았는데 n분의 1씩 모았는데 이스라엘 고핫 자손들, 그러니까 제사장들에게는 이것을 n분의 1로 나눠준 것이 아니라 7장 5절을 보면 직임대로 나누어줬어요. 그러니까 자원하는 예물과 이 직임대로 나누어진 예물, 이 직임대로 나누어진 것을 오늘 우리는 공평함이라고 그래요. 우리는 공평함을 잘못 이해할 때가 많아요. 우리는 평균을 공평함이라고 이해할 때가 많아요. 그렇지 않아요. 직임대로 쓰임에 맞게 주어지는 것을 공평함이라고 해요. 성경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달란트를 주실 때 달란트를 똑같이 주신 것이 아니라 어떤 사람에게는 5달란트, 어떤 달란트는 사람에게는 2달란트, 어떤 사람에게는 1달란트, 직임대로 달란트를 나눠주는 것을 공평함이라고 해요. 자원하는 예물과 이 직임대로 나누어진 공평함이 장막이라는 공간을 채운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삶을 직임대로 사용할 때 그것이 성결함이고 그것이 거룩함이다. 이렇게 본 거죠. 성도 여러분, 직임대로 쓰임받는 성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할 때 성도 여러분의 가정은 거룩함으로 채워지게 될 줄 믿습니다. 직임대로 쓰임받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면 여러분의 인생은 성결함과 거룩함으로 채워질 줄 믿습니다. 이것이 장막을 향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랑의 열정이었고, 이것이 장막을 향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거룩함의 열정이었다는 거죠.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은 공간에서 시작해서 공간으로 마감돼요. 이 공간을 무엇으로 채울 것인가에 따라서 인생의 결이 결정돼요. 공간을 거룩함으로, 공간을 성결함으로 채우는 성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그럴 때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신 직임대로 사용할 때 거룩함에 이르어요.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신 직임대로 사용될 때 성결함에 이르러요. 그런데 우리의 직임을 망각하고 우리의 쓰임을 망각하고 더 욕심을 부리거나 또 우리의 쓰임을 망각하고 더 많은 것을 탐낼 때 거룩함은 무너지죠. 우리가 채워야 될 거룩함의 공간은 무너지는 거죠. 성도 여러분, 오늘 성도 여러분의 인생이 거룩함으로 빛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우리 인생은 공간이라고. 이 공간을 어떻게 채울 것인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달란트를 주셨는데 달란트대로 쓰임받을 때 우리의 인생이라는 공간은 조금씩 조금씩 거룩함으로 빛나는 것 아닐까요? 하나님, 오늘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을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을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깨달아 알아 직임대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소명을 받은 대로, 사명을 받은 대로 우리가 쓰임받을 때 우리는 우리의 인생이란 공간이 빛나게 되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오늘 그 인생이란 공간을 거룩함으로 물들이고 성결함으로 물들일 수 있는 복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많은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